자, 부등식을 푸시오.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겠죠? X축, 그치? Y축. 그림이 일, 일을 일, 오라고 합시다. 오. 여기고 그림은 요렇게 그려집니다. 대충 그리면, 그치? 양수니까. 자, 어떤 거? 얘가 이 그래프가 여기 빨간색 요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죠. 얘가 영보다, 영은 누구죠? X축보다 뭐 하네? 작은 애. 응? 작은 애 있어요? 이 그림, 그림 중에서 영보다 요 아래에 있는 애는 없어요. 그쵸? 즉, 아래에 있는 애 없다는 얘기는 어떠한 x가 넣더라도 아래에 대응해주는 점이 없다는 얘기니까 얘는 해가 하나도 없어요. 해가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됐지? 자, 얘는 x, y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 요 점이고, 뭐야, 마이너스 얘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그래프니까 이렇게 되는 거겠죠. 그쵸? 요건데, 자, 얘가 영보다, 영이 x축입니다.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. 그러면 여기 작거나 같은 애, 여기 모든 그래프가 다 되네. 그치? 즉 이거는 어떠한 x가 넣더라도, 물론 이쪽에 넣더라도 쭉 대 밑으로 대응해가 다 되겠죠. 다 된다는 얘기니까 모든 실수가 해입니다. 해는 모든 실수. 자, 이런 식으로 꼭지점을 구해서 그림을 그려가지고 부등식의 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. 이해되죠? 그 다음에 해가 다음과 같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부등식을 구하세요. 그랬습니다. 그럼 얘는 모아졌네? 그치? 얘가 x제곱의 계수가 일이란 얘기는 양수란 얘기니까, 아, 에프엑스라 한다면 얘는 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 일 차의 계수 일이겠죠. 그쵸? 얘가 어떤 거 이렇게 모아져야겠구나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삼 마이너스 육 풀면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팔 이렇게 모아져야겠다. 끝이 모아져야겠다. 이해되니? 자, 나머지 것도 한번 풀어보고 앞에 거 이해가 잘 됐으면 얘는 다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해가 이거래요. 어, 이건 벌어졌네요. 뭐 마이너스 삼보다는 작고 오보다는 커야 된대. 여기가 해래. 그럼 벌어졌으니까 이 차 방정식도 x제곱의 계수 양수일 때 이렇게 벌려야겠죠. 그쵸? 벌려. 그러면 x 삼 오가 나오면 마이너스 오. 풀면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되겠지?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, B는 마이너스 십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됐죠? 밑에 것도 어, 한번 풀어봅시다. 얘가 됐죠? 음, 한번 요령껏 풀어봅시다. 지금 요령으로 풀어야 되고 실제로 그래프로 푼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차하고 사십일 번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. 마이너스 사와 칠이죠. 그치? 그리고 양수니까 이 차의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, 오케이? 얘가 영보다 어떻게 작아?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지. 모아지는 거지. 그러면 여기 일 차의 계수, 이 차의 계수가 이, 이거니까 이렇게 되고 모아져서 전개해주면 되는 거지 뭐. 어렵지 않지? 어렵지 않습니다. 풀어주세요.